그냥 나오고 그냥 레코딩. 오케이? 자,
그걸 찍어드릴게요. 눌러드릴게요. 그, 그만 찍어서 뭐 하시겠어요? 사람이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자, 일로 오셔, 이리 와. 일로 오셔.
감사합니다.
사진 안 찍어서 그냥
앞에 보고, 네, 돌아서서,
우리가 전망대야.
정우야, 여기서
돌아서서, <laughs> 지키지.
지금 나올 때 지켜요? 어, 그래요?
사장님한테 주고 하나 찍어주는 거래요.
지금 지키지요.
찍어드릴까요?
그거 안 된다고 그래서.
네.
어, 지키지. 아니, 올르면 안 되는 거지.
효준아.
어?
이, 이분이 사진사예요.
에?
네, 나 사진 못 찍어요.
이분이 사진, 이분이 사진사예요.
우리한테 하나 찍어주고.
저기, 저 코끼리 바위 있다.
자, 가까이 한번 찍으시고 멀리서 찍으시고. 네.
자, 코, 코끼리 바위 보세요.
이렇게? 응.
나오시면.
예, 우리 코끼리 바위.
어.
아, 우리가 비켜줘야 돼?
코끼리 바위. Water mountain over there.
아, 방송하시나 봐.
저거 뭐, 무슨,
저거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아래?
아까 뭐, 아까 뭐 칼 뭐,
저거요. 아, 이게 지금 뭐 노인, 그 지팡이,
어,
노인봉, 노인, 노인봉?
노인봉.
어, 노인봉.
노인봉, 노인봉.
아, 노인봉. 그 됐어, 우리 내려갈까?
저희 사진 좀 찍을게요.
어. 내려갑니다.
좀 찍어달라.
우리
어.
노인봉.
삼백육 도 찍었으니까 다 가보요.
찍어드릴까요?
예. 가까이 옆에 와요. 이쪽, 이쪽 와요. 가까이 되지. 내려가서 이제, 얼굴에,
아?
아니, 좀 이쁘게 찍어주세요.
나리부지 나가서 이제 금지야, 그죠? 금지. 나리부지 갔었지. 옛날에 나리부지 갔었지.
어.
바로 금지지, 이제. 들어가는 거. 산속에 하는 거 뭐냐, 금지라고. 내려갔다.
조심하세요.
올라갈 때부터 내려갈 때가
내려갈 때도 우리 올라갈
또 위험해.
올라갈 때는 힘을 들고 여기도 조심하고 내려가는 데는 힘이 안 되는 거군요.
그, 내려갈 때가 이제 그냥 잘못해가지고 그 사람이 안 생겨다가 많이 뽀뽀해 있어가지고. 아, 나 이 폭포 또 희한하네, 폭포. 예? 폭포가 희한해. 예, 그래? 거기야?
안 있어요.
어?
아, 그럼
아니, 저 운송, 아, 이게 사람 폭포 같아. 예? 네.
좋다, 네. 자, 갑시다요, 또 우리. 여기까지 왔으니까요. <laughs> 갑시다요, 예.
아이고, 숭부 들고 가시지.
저, 저 꼭대기 십 미터, 십 미터만 가면 정상이에요. 십 미터만 가면 정상. 자, 저 가서 오니까 우리 이쪽으로 붙어야 되겠죠?
예.
예. 이쪽으로 붙어야 됩니다. 예. 에헤. 에헤. 그래서 여기까지 다 올라오시네. 와이엠씨에이도, 어, 대단하네. Young Men Christian Association, 아? 어디서 좋아요? 교회 어디 가나요? 아, 폭포물이 여기까지 내려오래.
분명히 있는데, 저, 저, 그런
어, 그치. 응. 폭포물이 여기까지 내려와. 오, 이 사슴 선생 봐. 사슴 선생. 사슴 선생.
동나고 꼭 깨물고 다녀.
어, 괜찮아, 그래도. 높게 깨물어도 상관없어.
뭐, 아니, 가만 기다리노.
사슴이 있는데.
가만 기다리세요.
야, Young Men Christian Association, 아?
어, 예, 감사합니다.
아하.
Thank you very much.
음. Danke, grazie, obrigado. Merci beaucoup.
야, 네, 뭐야.
내려갑시다. 옆에 붙으세요. 여기 붙으세요. 아, 이 사람이 뭘 그래도 꾸며놓는다고 꾸며놨네.
예, 안녕하세요.
제주도처럼. 어, 제주도처럼. 이게 제주도에도 이런 게 있단 말이야.
남해에 가면은 그 섬이 하나 그런 게 있잖아요.
있지. 맞아, 맞아, 맞아.
굉장히 섬 하나가.
아까 저 굴. 굴. 굴.
거기 들어갔던데, 이제?
아, 굴 들어가지 않지만, 이제 굴이 있는 걸 알고 이제 내려가야지. 내려갑시다요. 아하. 똑바로 straight, go straight. 야. 나가는 길이라고 돼 있네요. 어, 여기 물 내려오는 데가 많아. 저기 있잖아.
저 그게 계속 이렇게 흘러서 오는 거죠.
어, 그런가 봐. 자, 열로, 열로, 똑바로, 똑바로 내가 이제 쫙 내려가면 돼. 무궁한 자연.
많이 올라가는 게
어, 이거 많네. 여긴 저 조각동산이구만.
그쪽 뭐 가는 거 있어 또? 뭐가 있어?
여긴 맥힌 것 같은데?
어, 여기 끝이야.
예, 여기로 쭉 가시면 됩니다. 아, 쭉 가면 내려가요?
예, 예. 아, 이거 내려가요? 어, 또, 코스가 그렇게 돼 있구만. 오, 야, 괜찮네.
아, 이래.
또한, 지나가리. 목판이라 잘 적었네. 어휴, 꽃, 좋은 꽃이 여기 다 있네. 여기 앞에 같은 데고요. 이제 우측으로 가서, 우측 아니야, 아니야, 글로, 글로 아니야. 글로 내려가는 데가 거기야?
이래. 여기,
어, 어, 내려가는 이 길이야? 어, 맞아. 알아. 우리 스트리트 같이. 그러네. 내려가는 길이 여기네. 맞아.
아, 그런 거야? 그럼 뭐예요? 관광 관람 이거 하나인가요?
끝났어.
쇼핑은 두 개야. 관광 내가 이거 하나인가요?
그, 나를 보고 옛꿈같이
이제 쇼핑을 가야 돼.
어, 예.
살게 하더라고.
그것도 비싼 거나 한가 봐. 응? 어우, 이건 뭔데, 이거 찔리겠는데.
어?
이건 뭔 꽃이지?
장미다, 장미. 어, 작은 장미네.
날이 문지 가봐야 이제 한 바퀴 쭉 돌고 그냥 가거든.
아까 이 등장하고 보는
음, 이게 이제 북쪽에 좀 있구만. 어? 북쪽. 그래서 다른 쪽, 왼쪽이 저 서, 서쪽, 백김 왼쪽이가 서북쪽인가 봐. 어? 위치가 서북쪽인가. 아까 요, 요로 갔지? 요, 요로 갔나?
위로 올라온 거 아니에요?
어, 글로 올라가고. 맞아.
이거 나가는 건 그 정말 위치, 아까 저거
맞아, 글로 올라왔네. 어. 응, 맞아.
내려가는 길이 있네.
예. 어, 여기다. 어, 이리 와봐, 이리 와.
자,
여기 이렇게 전체에서 죽만 없으면 상태가 좋겠어. 어? 죽만 없으면.
야간에
어, 어, 그렇지. 내가 하는 게 있을 줄이야. 어?
또
어, 또 하나 저기 있구만.
아, 때문에 일로 갔나? 아까?
아까 올라왔을 때 저쪽 올라가고,
어, 맞아, 맞아. 여기 서북이구나.
음, 음,
한매 갤러리, 한매 갤러리.
아까는 길이 아니었어. 아까 이게 없었잖아요.
한매 갤러리. 어, 맞아, 맞아. 여기 여기 상품 파는 데. 어. 다, 다 둘러봤네. 응? 그치? 다 둘러봤어.
응.
출신 이거
어디? 어, 저, 저쪽에 이렇게 있어. 응, 어디 갔나?
이 버스가
저거예요. 구팔오 하나.
여기로, 여기 버스, 버스도 하나 기념, 기념해 놔야지.
팔오육. 팔오육.
그,